퍼즐앤드래곤 유월 십오일 소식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포아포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퍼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화백입니다. 네.
자, 유월 십오일, 네, 오늘은 특별히 퍼즐앤드래곤 소식으로, 예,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음, 네. 아, 소식으로. 오랜만에.
네, 네, 오랜만에 녹화 방송이지만 오늘은 유월 십오일 맞습니다.
녹방으로, 오랜만에 녹방. 네. 네. 네.
네네, 맞고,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오늘 목요일이니까 그래도 또 이제 전달해드릴 소식도 있고 해서, 네, 방송 키게 되었습니다.
유월 십오일. 오.
네, 포아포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채팅창에 많은 분들 또 와주셨는데, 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 오셔서 열심히, 네, 인사해주고 <laughs> 계시는데. 네.
자, 오늘 유월 십오일 소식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월 베스트 서포터즈 선정 앙케이트, 네, 오늘 십구 시부터, 예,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 드디어. 오.
자, 올 한 달 동안 활동해주신 오기 서포터즈 여러분들 중에서 총 열 분 활동하고 계신데요.
네.
예, 베스트 서포터즈 두 분을 투표를 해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슈퍼널 드래곤 세 개씩 받아가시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받아가고.
예, 지금 베스트 선정 선포, 베스트, 베스트 서포터즈 선정 앙케이트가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단 사 일간만 진행이 되니까요.
네. 네.
어, 투표를 두 분께 해주시고요.
두 분께.
네. 그리고 이제 오월에 어떤 활동이 있었는지는 이렇게 또 저희가 링크를 해놨으니까 보시고 이제 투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어, 오월에 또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이게 그 투표할 때는 아이콘으로 나오잖아요.
만, 맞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주간 서포터즈 소식에 가시면은 그 아이콘과 닉네임이 이렇게 같이 저희가 이제 배지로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그걸 보시고, 네, 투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한 줄에 두 분이 투표하고 싶으신 두 분이 있다.
같이 나와 있죠. 네. 네. 확인하셔서. 겹쳐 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네, 네,
그러면은 뒤로 가기 해가지고 다시 들어가면은 배치가 바뀌어요.
바뀌죠.
조금씩. 예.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윗줄과 아랫줄에 한 분씩 투표할 수가 있으니까, 예, 윗줄과 아랫줄에 안 겹치게 왔다 갔다 왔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나왔을 때 투표를 두 분에게 해주시고, 어, 그러면은 또 이제, 어, 베스트 선정되신 두 분께는 저희가 상품권 또 선물로 드리니까 응원하는 마음으로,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위, 아래로. 어, 원하시는 분이 어, 나올 때까지 안 겹치게. 어. 네. 어, 선물도. 어.
자, 예, 일요일까지니까 늦지 말고 투표하세요.
네.
자, 그리고 이번 주 주간 베스트.
네. 그래서 미리 박수 친 거예요.
네, 아, 벌써? 빠르다. 네.
<laughs>
자, 마초님 축하드립니다.
마초님, 어, 아, 마초님.
네.
아, 요즘 진짜 열심히 하시.
자, 마초님, 아, 언제나 맛있게 퍼드를 하시는데 저희도 영상 맛있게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어, 그니까요.
예.
도움 많이 받고 있죠.
영상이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네.
아주 맛있어요. 필요한 내용들이 많아서.
<laughs> 네. 아, 이게 유월에 또 이제 퀘스트 던전들이 참 난이도가 있고 좀 이제 공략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깨지?
어, 높아요. 유월도.
할 때는 마초티비.
저도 마초님 거 많이 봐요.
아, 네네.
예. 퀘스트 깰 때는 마초님 거 진짜 많이 봐요.
<laughs> 네. 저희 이제 서포터즈 소식에 또 다른 서포터즈 분들이 또 많이 또 올려주고 계시니까, 예, 항상 저희 서포터즈 소식을 어려울 때는 서포터즈 소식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쵸. 다른 분들 것도. 그쵸.
아니, 찾기도 쉬워요. 공식 홈페이지에 와도 되고, 그 저기 게임 내 그 초기 화면 하단 배너에 저희 서포터즈 소식도 항상 올리거든요.
음. 네. 그쵸. 링크. 네.
예, 그러니까는 아, 공략이 생각날 때는 퍼드 파티 짜기가 어려울 때는 서포터즈 소식 이렇게 클릭을 하면 항상,
그쵸. 그리고 마초님이 대단하신 게 진짜 빨리 나와요, <laughs> 영상이.
네,
보면은 뭐 나오면 어, 네, 엄청 빨리 올리시더라고요.
그렇죠. 이것도 사실 엄청 빨리 올라오셨대요. 네, 거의 뭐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매주 화요일 날 올리고 있는데 월요일 날 이벤트가 시작을 하잖아요.
네. 네.
월요일 날 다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 심지어.
어, 그 정도로.
그런데 다음 날 올라와요.
음, 진짜 빠르다.
대단합니다. 네, 정말 열심히 해주고 계셔가지고, 네, 마초님 일단 이번 주에는 축하드리고요.
어,
어, 다른 서포터즈 분들도, 네, 항상 저희가 이제 축하하고 있, 마음속으로 응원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그 영상이나 게시물에 이렇게 댓글이나 이렇게 잘 보고 있다 뭐 이런 멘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응원하고, 네. 네. 네.
네네. 네, 서포터즈 분들 항상 화이팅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 소식은 특별한 우정의 그 타마도라 파니, 타마도라 파티 카니발. 오, 매일 열두 시부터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는 특별한 라인업이고요.
오, 타마도라. 네.
어, 지금 이제 그 데미지 상한 개방 타마도라랑 지금 그 배너에도 이렇게 있죠.
그쵸. 예.
예, 에이치피 플러스 플러스 타마도라도 있는데, 아, 너무 필요하죠 이거.
에이치피 플러스 플러스. 그쵸. 너무 필요한, 많이 필요하니까
네, 특히 에이치피 플러스 플러스 너무 필요해요.
내일 다 굴려야겠다.
네, 저번에 방송에서 또 이제 그 밀리버님도 나오셔가지고 파티 짜시는데 또 이 타마도라 또 재화로 많이 교환하셨는데, 이번에는 또 이제 특별한 우정의 그 타마도라 파티 카니발로, 예, 우정에그에서 얻을 수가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그 우정 포인트를 다 소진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필요해가지고 또, 어, 그쵸.
진짜로. 많이 모으셨죠?
네, 뭐 모아놨습니다.
네.
열심히 모아놨기 때문에 내일 아마 다 굴리지 않을까.
네.
이 정도면 굴릴만 하죠.
내일. 와, 이거 굴리는데도 시간 오래 걸릴 거예요.
아, 아, 그쵸, 그쵸.
그죠? 네.
아, 근데 쓰는 것도 금방이더라고요.
이야.
요새 열 개씩 굴릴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들 원하는 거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좋아요. 네.
네.
자, 그리고 다음 소식은
그리고,
짜잔, 엄선 비지엠 페스티벌.
와, 비제이 페스티벌?
자, 뭐냐면은
어, 이게 뭐냐요? <laughs>
그 레어에그 라인업인데, 비-, 음, 그러니까 이제 비지엠 세트가 추가되는 일부 몬스터를 라인업에 추가한 거예요.
뭐냐요? <laughs> 네네.
근데 또 요즘에
오, 비지엠 세트가 없는 것도 많은데.
없는 것도 많죠.
네.
자, 또 이제 페스티벌 몬스터들이 라인업에 추가가 되면서 몬스터 능력 조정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음. 어, 몬스터 능력까지.
어, 몬스터 능력 조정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추가되는 비지엠 세트 목록. 자, 서양관의 대마녀 넬레, 일명 이제 할로윈 넬레라고 해서 작년에 이제 안타까운 사고가 있어서 그 좀 이벤트가 좀 조교에 종료가 되면서 좀 이제 아마 못 얻으신 분들도 많았을 텐데요.
네. 할로윈. 네. 좀 조기 종료. 네.
이번에 이제 라인업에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 이번 기회에 좀 얻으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
네, 그리고 여기 배너에 보시면은 페루루.
페루루. 어, 페루 요새 핫하죠.
네, 페루는 상당히 강력하잖아요.
네.
네, 상당히 강력한데 이 친구를 파티로 할 때 칠육 드롭판으로 해서 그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다. 네.
근데 칠육 드롭판으로 할 때 주로 쓰는 리더가 바로 옆에 있는 크리스마스 파스카.
어, 어, 파스카.
일, 이제 성익의 대마녀 파스카입니다.
네.
요 파스카를 주로 이제 리더로 해서 쓰고 있는데 둘 다 얻을 수 있는, 그러니까 둘 다 라인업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둘 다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네. 그러니까 엄청나네.
그리고 이제 페루루는 다다익선이고, 그리고 이제 발렌타인 어, 디나, 친해 격투가 디나도 있고,
네. 네. 전체적으로 구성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좋죠.
네.
네, 마휘의 신앙비 헤라, 겅호 콜라보에 있는 헤라도 있고, 로열오크 노틸러스, 시울프 데이토나, 그리고 이제 히로인 에그 라인업에 있는 아우라, 네, 그리고 용악사 미온, 주용악사 미온도 이렇게 있습니다.
오쿠 노틸도 있고. 오, 조인 여신 아우라, 미온.
네,
음, 좋네요.
뭐 여-, 라인업에 있는 몬스터들 나오면은 뭐 상당히 이득이라고 볼 수 있죠.
그쵸, 그쵸.
왜냐면은 마법사 다섯 개짜리 에그니까.
어, 이게 다섯 개짜리 심지어?
네, 레어 에그.
아니, 이게 이렇게 좋은 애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러니까요.
아, 진짜 이거 안 굴리면 <laughs> 오랜만에 무조건 굴려야겠다.
세상에, 세상에. 오랜만에, 오랜만에. 페루루 있어요? 페루루 있어요?
페루 있는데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서포터즈 분들이, 아, 이거 세 개가, 그러니까 두 개도 상관은 없는데, 세 개,
아, 와-, 온전한 헬퍼까지 파티를 꾸리려면 세 개가 좋죠.
네, 세 개는 있어야 좋다고들 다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왜냐면 또 잠재각성도 또 내 입맛에 맞게 또 해야 되니까.
음, 그니, 그니까요. 예. 근데 이게 과연 나올까 싶긴 <laughs> 하고, 왜냐면 파스카도 있어야 되고.
야, 이 하나면은 또 못 참지 또.
그쵸, 그쵸.
하나도 없으면은 또
하나면, 그러니까 하나만, 하나도 없으면 그냥 포기하고 마는데,
하나, 하나 있으면은 야, 이거 좀
그쵸. 제가 겔구그를 그래서 추가 결제해서 <laughs> 굴린 거거든요. 왜냐면 다들 세 기가 필요하대요.
네.
최소 세네 기.
네.
근데 두 기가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한 기를 더 뽑기 위해서 굴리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총 다섯 기를 얻었어요.
네. 어떻게, 어떻게, 우리 화백님, 어떻게, 아니, 화백님 어떻게 해요, 진짜.
그래서 일단, <laughs> 일단은 굴리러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일단 굴려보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저도 페루루가 두 개 있어가지고,
예. 그러면 하나, <laughs> 한 번 더 굴리시긴 해야겠네요. 예. 나올까 싶긴 한데
그래도 이제 또 이제 다, 사실 여기 있는 거 뭐가 나와도 이득이죠.
다 좋긴 해. 예, 이득.
이득이죠.
이 중에서만 나와도 이득이긴 할 것 같아요.
네. 자,
전 솔직히 로얄 오크 노틸러스도 없거든요. 얘도 없고 파스카도 없는 것 같고 아우라도 없- 없고.
아, 파스카는 꼭 뽑아야죠. 페루루 굴리려면은, 어, 네, 네.
그러니까 파스카 아, 굴리려면 뽑아야 된다고 하니까 무조건 뽑아야 되지 않을까.
화이팅입니다.
예.
화이팅. 자, 그리고 이제 이 몬스터들도 이제 진화하는데 필요한, 진화하는데 필요한 또 이제, 어, 소, 그, 재료, 소재 몬스터들도 함께 판매하니까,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아, 재료도 예, 어시스트 소재. 예. 오. 좋다. 이제는 이렇게 팔아주니까 원래는 이제 그때 예, 어, 내가 진짜 어, 옛날에는 그래서 막 쟁여놓거나 이랬거든요.
네. 가끔씩 와야 돼요. 가끔씩. 그래. 네.
근데 요새는 이렇게 와주니까 <laughs> 예, 올 때마다 쟁여놔요.
쟁여놔요. 그래. 올 때마다 항상.
그래도 왜냐면 하다 보면 예, 아니 아니요 한 이삼십 개.
오십 개씩? 오십 개? 부족한데?
근데 뭐 하다 보면은 쓰더라고 계속.
네네.
왜냐면 막 복각했다가 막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써서 이것도 가끔씩 이렇게 오면은 종류별로 이제 삼십 개 이상 예, 사놓고 있어요.
맞아요. 네. 올 때마다 항상 여유 있게 소금처럼.
예. 그쵸.
자, 자, 랭크 천백 메모리얼 에그가 등장을 했고, 요 부, 아, 요건 이제 언제, 어, 제가 얘기하는 공지가 등장을 했죠.
오, 아 이거는 네.
이미 공지는 공개가 되어 있거든요.
네. 아, 공지는 이미 공개가 됐고.
네네네. 네네네. 어, 요거는 이제 추후 점검 이후에 이제 나올 건데, 어, 미리 공개를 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랭크 천백 메모리얼 에그 대상 몬스터도 이렇게 있으니까 요 중에 하나가 나오면, 아이, 화백님!
와, 오. 어, 좋다. <laughs> 천, 근데 천백 찍기 더, 아, 근데, 어, 천 찍어야 되는데, 어, 진짜, 천백은 어떻게 찍는 거지?
아, 빨리 천 랭크 찍으세요. 제발 좀. 네. 천백
<laughs> 천도 힘든데 천백은 어떻게 찍는, 천백 찍으셨죠? 아, 아직은 못 찍으셨어요?
아직 못 찍었어요. 네, 지금 천오십 랭크인가?
어, 어, 김포드님도 되게 많이 했는데 천오십이에요? 와,
제가 지금 천, 부계정이 천삼십오 랭크.
천삼십, 어, 아, 천백, 와, 아, 네.
네. 둘 다 천백 찍을 겁니다, 저는. 네, 빨리. 네, 찍어서 이걸 어떻게 참냐고요.
그러니까, 못 참죠.
이걸 어떻게 참냐고요.
어, 좋다.
아, 준다는데, 랭크 찍으면은.
진짜 구성이 좋다.
네.
연속 드래곤 탐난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대상 몬스터가 이렇게 정해져 있고, 에그 드래곤이 만약에 적중이 된다.
아, 네. 어,
아, 그럼 라인업 보세요, 또.
와, 와, <laughs> 진짜.
와! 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좋아, 라인업이?
와!
이 연속, 십 연속 라인업이,
아니, 이거를 어떻게 참냐고, 세상에. 네?
와, 진짜 좋다.
아니.
오, 오, 전체적으로 되게 좋다.
아니.
여-, 십 연속 에그 드래곤 나와서 여기 있는 거 열 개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열 개.
<laughs>
그게 차라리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차라리가 아니고 다들 그거 원할걸요?
아, 어, 십연속의 그 드래곤을.
네. 아니, 다들 그걸 원할걸요?
오히려. 아,
네. 아이고, 군침 넘어간다.
어, 그니까요.
<laughs> 자, 여러분들도 자, 기다리, 기대가 되시죠? 예. 그, 그 시작되는 기간은 추후 점검 이후인데 이렇게 공지가 나왔다는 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
네. 어, 얼마 안 남았다.
네. 열심히 랭크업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네.
자, 미지의 신성 신규 플로어가 등장을 할 예정입니다.
어, 할 예정.
네, 기간은 추후 점검 이후고요.
네. 미지의 신성.
어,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일단은 신규 던전이고, 뭔가 신규 던전이 오면은 뭐, 뭐 이게 따라오는 게 있어요.
그쵸.
네, 어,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추후 점검 이후에 이것도 얼마 남지 않았다.
아, 넘지 않았다.
네, 공지사항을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 소식 전달드리고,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소식.
자, 오늘 마지막 소식은
마지막 소식은,
자, 유월 십구일부터 매직 더 게더링 콜라보가 돌아옵니다.
오,
기존 캐릭터들의 파워업과 새로운 캐릭터들이
오, 파워. 저는 첫, 첫 만나는 거예요. 전 없어요. 하나도.
등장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와, 이거 한번 저는 없는 거라.
자, 새로운 캐릭터들 많이 나와요.
아, 많이 나온다.
네, 많이 나옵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 열 시 잊지 마세요.
네. 어, 다음 주 월요일 열 시.
자,
음, 알차다.
자, 알차.
<laughs> 짧지, 짧고 굵다.
짧지만 알차다. 아, 짧지만 알차.
예.
자, 이렇게 또 다음 주에, 예, 내일부터 오는 소식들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음, 네.
자, 아쉽지만, 야, 여기까지, 예, 안내를 드리고 다음, 아, <laughs> 그러니까요.
그쵸. 아, 다들 아쉽다고.
구독, 좋아요 항상, 네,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아, 네. 음,
자, 오늘 생, 오늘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네.
저는 김퍼드 감사합니다.
저는 정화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바.
빠바빠바.
안녕.